안녕하세요, 뒷골목김닥터입니다. 오늘은 요 바이크브로스 오토바이용 핸드폰 거치대, 하나는 충전 타입이고요, 하나는 충전 안되는 그냥 거치대 타입인데, 요거 간단하게 조립하는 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USB라고 적혀 있는 거는 USB 충전 타입이고요. value는 그냥 거치대입니다. 구성품은 USB 충전 타입은 거치대 이렇게 있고요. 이건 백밀러 브라켓, 요거는 핸들 브라켓이네요. 이제 요 고무판은 핸들 브라켓 달 때 같이 다는 거고요. 케이블 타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돼 있고요. Value는 이제 요것도 핸드폰 거치대, 백밀러용 브라켓, 핸들용 브라켓, 이제 고무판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구성품 거의 동일하고요. 이제 거치대가 충전 타입이냐 충전이 안 되는 일반 타입이냐에 따라 틀린 것 같습니다. 어차피 이 본체에 사용하는 건 똑같으니까 이제 충전 타입으로 설명을 해드릴 건데, 이 거치대는 이렇게 생겼고요. 뒷면은 이렇게 돼 있고, 이제 밑에 USB 충전하는 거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는 고정이고, 여기는 이제 브라켓을 다는 데인데, 고정은 옆으로 해서 쓰시면 좀 편해요. 이런 상태에서는 이제 안 돌아갑니다. 이 뒤에 거를 푸시고 얘를 돌리게 되면 이제 핸드폰에 맞게끔 커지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노트인데 이렇게 놓고 다시 반대편으로 조이게 되면 핸드폰이 고정이 됩니다. 그 상태에서 요 뒤에 거 이렇게 잠가 주시면 핸드폰이 거치가 되는 거고요. 다시 한번 풀을 때는 요거 풀러내서 살짝만 열면 핸드폰이 빠집니다. 이 제품에 달려있던 요 너트를 빼냅니다. 그리고 요 원형 부분을 이렇게 이제 장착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다 넣고 너트를 놓으려 그러면 너트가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처음에 누실 때 이렇게 너트를 먼저 집어넣어 놓으시고 밑에서 이렇게 확인을 해봅니다. 해보고 들어갔다 싶을 때 시계 방향으로 조여주시면 이렇게 기본적으로는 설치가 끝난 거고요. 요거는 뭐냐면 브라켓을 장착하고 이렇게 각도 조절하는 볼트고요. 요거를 요 간이 핸들에다가 장착을 할 겁니다. 일단 달려있는 백밀러는 분해를 하셔야 되고요. 분해하신 다음에 이 백밀러 너트를 끝까지 밀어주시고, 요게 이 상태로 달리면 백밀러 조이기가 조금 힘듭니다. 그래서 밑에 너트를 풀러서 브라켓을 살짝 옆으로 밀어주시면 이렇게 조금 더 편하게 장착이 가능합니다. 이제 이렇게까지 돌려주셨다면 백밀러 각도 위치를 맞추고 이 14mm도 마저 조여주시면은 핸드폰 거치대는 장착이 완료된 거고요. 요 배선 요거는 빨간색은 플러스에 검은색은 마이너스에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일단 이렇게 예비 배터리로 일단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빨간색은 플러스, 검은색은 마이너스 이렇게 장착을 하시게 되면 이거를 온쪽으로 오른쪽으로 밀어주시면 이렇게 파란 LED가 들어옵니다. 이러면은 정상적으로 장착이 완료된 거고요. 그리고 요즘 핸드폰 지문인식으로들 많이 쓰세요. 저도 지문인식으로 쓰는데, 근데 저도 바이크 탈 때는 지문인식이나 핸드폰 잠금을 아예 없앱니다. 이게 핸드폰을 거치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지문인식이 되게 힘듭니다. 그래서 지문인식을 없애주시고 장착을 해주시는 게 바이크 탈 때도 핸드폰을 좀 편하게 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고요. 어찌됐건 이렇게 맞춰서 시계 반대편으로 조여주시고 뒤에서 락을 걸어주시면 이렇게 충전까지 된다면 장착이 완료가 된 겁니다. 비가 오거나 안 쓰실 때는 요 버튼을 왼쪽으로 밀어서 전원을 오프 시키신 다음에 고무 실링을 꼭 끼워 주세요. 이래야 이 전자제품을 좀 오래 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고요. 요 벨루 제품도 사용 방법은 동일합니다. 락 버튼을 풀어주시고, 그리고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이렇게 거치대가 커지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거치대가 작아집니다. 작아져서 락 버튼을 걸어주시는 건 동일한 방법입니다. 백밀러 아니고 핸들에 거치하실 분들은 요 거치대로 이렇게 장착하시면 되는데, 요대로는 안 들어갑니다. 구경에 맞게 자신의 핸들의 구경에 맞게 한 장을 끼우시든 두 장을 끼우시든 하셔서 장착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남는 부분은 가위로 커팅 해 주시거나 아니면 거치대를 조금 더 벌려서 이렇게 장착해 주시면 됩니다. 22mm 기준으로 원래는 두 장을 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설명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핸들에 거치하면 되는 거고요. 이제 위에 조립 방법은 동일하게 그렇게 조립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바이크브로스 핸드폰 거치대 조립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고요. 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